안녕하세요. 아라캐스트 이세근 세무사입니다. 이번에 이제 강의 주제는 코로나 이제 19임에도 세무조사가 나올까요? 라는 이제 주제인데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요즘에 세무조사 이제 정말 많이 나옵니다. 이제 아무래도 이제 작년 이제 20년도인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코로나 첫 해이고, 그리고 이제 이거에 대한 이제 충격이 가늠이 안 되니까 세무 당국에서도 많이 작년에는 좀 세무조사를 자제했어요. 그래서 많이 안 나왔었는데 올해는 작년에 안 나온 거를 다 보완할 정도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이제 요번에 세무조사 나오는 데를 보면은 이제 제 거래처도 그렇고 피부과, 안과가 사실 주 타겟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매출이 높은데 상대적으로 소득률을 낮게 신고하고 있는 이런 피부과, 안과들이 주 타겟이 되고 있는데, 그 이유는 그 5월 달에, 올해 21년도 5월 달에 그 세무당국에서 이제 코로나 시국임에도 불구하고 반사적 이익을 얻고 있는 호황업종을 몇 군데 이제 업종별로 분류를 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보건업 중에서 이제 피부과, 안과를 코로나 호황업종이라고 이제 분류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뭐 코로나로 인해서 타격을 얻고 있는 내과, 이비인후과 이런 데 세무조사가 나가면 사실 뭐 세무당국에서도 좀 미안한 입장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세수는 추징해야 되겠고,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더 매출이 계속 이제 고공행진을 달리고 있는 피부과, 안과 쪽으로 세무조사가 쏠리고 있지 않나, 이게 좀 이제 보여지고요. 물론 세무조사가 나온다고 해도 이제 병원을 그간에 운영을 이제 정석적으로 하고 납세를 투명하게 했다면 사실 뭐 크게 문제는 당연히 없습니다. 근데 이제 세무조사라는 그 단어가 주는 그 무게감 때문에 사실 세무조사 나왔을 때 스트레스는 상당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세무조사라는 것은 이제 뭐 내가 이제 정상적으로 이게 신고했고 정상적인 매출이고 경비다라는 것을 조사관들이 궁금해하는 것들을 내가 이제 하나하나 소명해주는 이제 작업이 필요하고, 그거에 대한 이제 시간이 상당히 소요되기 때문에 이게 사실 큰 이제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좋은 거라면 이제 평소에 잘 투명하게 뭐 적당히 세금 많이 내고 신고해서 세무조사가 안 나오는 게 사실 가장 좋겠죠. 근데 요번에 이제 저희 거래처 중에서도 이제 피부과, 안과 이제 세무조사가 나왔어서 이미 종결된 곳도 있고, 아니면 이제 거의 종결 단계까지 가고 있는 이 세무조사를 맡고 있는데, 요번에 세무조사가 나왔을 때 주로 어떤 것들을 보았나 조사관들은 그거에 대해서 좀 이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이제 매출 부분하고 이제 비용 부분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첫 번째로 이제 매출 부분을 보면 가장 크게는 요즘에는 이제 현금 매출 누락분을 주로 이제 타겟을 좀 봐요. 왜냐면 이제 현금 매출을 누락했다는 것은 현금 영수증을 이제 미발행했다는 내용이 되는데, 이 현금 영수증 미발행 과태료가 이제 18년도까지만 해도 이제 50% 과태료로서 이게 상당했어요. 이게 뭐 예를 들어서 내가 현금 매출을 1억을 누락했다라고 하면 18년도까지 뭐 현금 영수증 발행 안 했기 때문에 나오는 과태료만 5천만 원, 그리고 이제 1억에 대해서 수익금액 누락한 부분에 대한 본세, 가산세 다 더하면 사실 거의 1억 가까이 추징세액이 나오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과세당국 입장에서도 그만큼 실적을 이제 뭐 올릴 수 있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세무조사가 나오면 사실 현금 이 매출 누락 부분에 대해서 되게 예민하게 되게 깊게 파고든다고 이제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사실 요즘에 이제 현금 영수증 제도가 이제 10만 원 이상에 대해서 무조건 이제 발행하는 의무로 바뀌었기 때문에 사실 제 거래처들도 그렇고 이제 많은 다른 거래처들도 보면 이제 그 현금 영수증을 이제 발행을 누락하는 경우는 사실 거의 없어요. 근데 이제 그래서 요번에 이제 제가 이제 조사를 맡았던, 담당했던 이 피부과도 보면은 이 원장님 자체도 이제 실장님들이나 그 직원분들한테 무조건 현금 영수증은 뭐 10만 원이 안 돼도 무조건 다 발행을 하라 이렇게 다 지시를 했기 때문에 나는 이제 뭐 당연히 현금 영수증을 다 발행했고 현금 매출 누락 없습니다. 저한테 이제 얘기를 했지만 실제적으로 이제 현금 영수증 발행하는 이 사람들, 뭐 실장님이나 이 데스크 직원분들 사람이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이거 약간 그 빠뜨리는 부분이 당연히 좀 발생하게 되고, 요번에도 그런 부분 때문에 사실 좀 추징되는 세금이 거의 한 1,000만 원 정도 이제 나왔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사람이 한 일이다 보니까. 그래서 이게 이 현금 영수증 부분에 이 18년도까지만 해도 현금 영수증 미발행에 대한 과태료가 50% 되게 셌고, 19년도부터는 다행히도 이제 20% 가산세로 이제 약간 완화가 되긴 했지만, 그래도 세법에 나와 있는 가산세 중에서 이 현금 영수증 미발행 가산세가 가장 크기 때문에 약간 이제 신경 쓰셔서 이제 다 발행하는 쪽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게 기본적으로 이제 매출 조사는 이제 원장님의 이제 장부상의 차트상에 나와 있는 매출액을 다 봐요. 다 자료를 다 받고, 그리고 실제적으로 이제 소득세 신고할 때, 부가세나 이제 소득세 신고할 때 신고한 매출액 이 차이액을 보는 건 이제 기본으로 하고요. 그리고 요즘에 이제 약간 또 이슈가 되는 게 그 지원금 장려금을 들 수가 있어요. 원장님들이 이제 요즘에 많이 아시겠지만 뭐 고용을 증가하면 청년 추가 고용 장려금이라든지 뭐 특별 고용 장려금 이런 것들을 받는데, 그런 금액들이 사실 적게는 몇 천만 원에서 많게는 1억, 2억까지 받는 의원 병원들도 있습니다. 근데 그 국세 당국에서도 처음에는 좀 파악을 못했지만 점점 이런 지원금 장려금이 많다는 거를 이제 다 입수가 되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만약에 이런 부분이 만약에 누락이 되면 사실 엄청나게 추징세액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제 몇 천에서 1억, 2억까지 되기 때문에. 네, 국세 당국에서는 이 자료를 받고, 근데 보통 이런 이제 지원금 장려금 같은 경우에는 손익계산서상에 이제 자비라는 계정 과목으로 처리가 되는데, 본인들이 파악하는 지원금 장려금과 이 자비 계정 과목의 차이가 크면 보통 뭐 1,000만 원, 1억 5천만 원, 1억이 차이가 나면 이게 추징세액이 상당하기 때문에 이게 세무조사 할 때도 물론 보지만 세무조사로 선정이 안 됐을 때도 이제 수정신고라는 것이 있는데 여기에 이제 데이터가 이제 그 필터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원장님이 본의 아니게 지원금 장려금을 누락을 했다면 이 수정신고 대상이 안내 대상이 될 수 있어서 그때 이제 이거를 만약에 미신고했다면 수익금에 더해서 세금을 더 내시오, 이것이 수정신고인데 수정신고 대상이 되면 지원금 장려금만 보지 않고 약간 범위를 더 넓혀서 약간은 그 여러 주요 계정 과목들에 대한 그 비용의 산입 내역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이 수정신고 대상이 안 되는 게 사실 애초부터 안 되는 게 좀 약간 좋다 말씀드리고 싶고, 그렇게 하려면 이제 지원금 장려금에 대해서도 누락 없이 신고가 들어가야 된다. 한번 이제 주의하셔야 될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번에 이제 세무조사 나왔을 때 비용 측면에서 살펴보면은 일단은 이제 주요 계정 과목들이 있죠. 뭐 인건비, 임차료, 뭐 재료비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일단 인건비는 이제 그 중에서도 만약에 특수관계인의 인건비가 들어가 있다면 그거에 대한 내용을 이제 주의 깊게 살펴볼 수가 있어요. 실제적으로 이제 이번에 조사를 받을 때 실제적으로 뭐 의원에서 이제 원장님이 남편분이 이제 원장님이시고 사모님이 이제 약간 실장님 성격으로 해서 이사 성격으로 해서 뭐 직원 채용도 하고 마케팅도 다 자기가 다 이제 스케일 잡아서 다 하고 이렇게 실제적으로 일하시는 병원도 있는데, 일단은 병원들은 일단은 그거 세무조사 나오면 그 부분은 일단 사실 좀 의심을 받을 수 있어요. 왜냐면 특수관계인이고 그 금액도 상당히 크다면 실제적으로 그 신고한 대로 계좌 이체를 했는지, 그리고 뭐 어떤 정도의 관여를 했는지에 대한 활동 내역 결과서라든 이런 것들을 다 이제 요청할 수가 있다, 요청을 했다, 이렇게 한번 이제 이번에 세무조사 때 그런 걸 봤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리고 실제적으로 용역료, 마케팅비 이런 것들도 사실 볼 수 있어요. 이제 보통 이제 그 세무조사 나중에 뭐 기사에 나는 것들을 보면 병원들 뭐 이게 안과나 이런 데서 이제 경비를 만들기 위해서 이제 실제적으로 일하지 않았던 용역자에 대해서 이제 인건비를, 용역비를 이제 사업소득으로 크게 몇 천씩 신고하면서 뭐 이렇게 경비 처리한 경우가 있는데, 일단은 병원들은 이제 세무조사 나오면 이제 그런 큰 금액들의 그 사업소득들이 신고된 부분이 있으면 그런 부분들은 이제 실제적으로 용역을 제공받았는지, 계약서가 있는지, 아니면 이제 실제적으로 용역 완료 후에 보고서는 어떤 형태로 제공받는지에 대한 그런 것들을 서류를 이제 요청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도 이번에 이제 저희 세무조사 때도 이제 거래처의 세무조사 때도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요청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실제적으로 마케팅을 제공받았다고 하더라도 이제 그 금액이 실제적인 보통의 이제 마케팅 회사에서 받는 그 금액 평균 수준으로 받았는지도 이제 사실 의심을 받기도 해요. 보통의 이런 정도의 이제 마케팅이라면 보통 한 5천만 원을 받는데 갑자기 생계산서가 2억이 끊겼다. 그럼 이렇다면 추가적으로 이제 소명을 해야 된다는 거죠. 왜 평균적인 것보다 금액을 더 어떤 용역을 더 제공했는지에 대한 그런 것들에 대한 이제 추궁이 있을 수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뭐 그 복리후생비나 뭐 소모품비 이런 데를 계정 과목을 이제 보면서 이제 사적 경비가 어느 정도 금액이 들어가 있는지 이런 것들도 이제 기본적으로 당연히 다 본 내용이고요. 그리고 요번에 이제 세무조사하면서 또 어떤 게 크게 좀 추징이 당했냐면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원장님이 크게 지출을 했어요. 보통 이제 지출이 이루어지면 경비 처리되는 방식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인데 뭐 인건비나 뭐 식대 이런 것처럼 올해 쓴 거 올해 다 경비 처리되는 것들이 있고, 아니면 뭐 인테리어나 자산, 뭐 영업권처럼 올해 지출이 다 일어났지만 뭐 5년, 4년간의 장기간에 걸쳐서 이제 경비 처리해야 되는 이제 감가상각 항목들이 있는데, 요번에 이제 조사하면서 이제 뭐 이런 것도 사실 본 거예요. 뭐 실질적으로 계약서 보니까 이거는 영업권이다. 영업권이라고 해서 5년에 걸쳐서 그 경비 처리를 했어야 되는데, 그래서 18년도, 17년도 그때 다 경비 처리를 다 했냐, 이걸로 이제 추징을 하는 거죠. 근데 생각을 해보면 사실 올해 1억을 다 경비 처리했다. 이걸 부인하고 그해 2천만 원 인정해주고 그 다음에 2천만 원, 이게 5년간 2천만 원 인정해준다. 어차피 다 장기간에 볼면 이 5년의 기간을 보면은 1억을 다 경비 처리를 인정해주는 건데 이걸 왜 추징을 할까? 이게 의심, 약간 의아해할 수도 있는데, 실제적으로 그해 2천만 원만 인정되는 경비를 1억으로 경비 처리했다. 그럼 이제 이거 이제 8천만 원을 일단 부인을 하는 거죠. 이렇게 발생하는 이 가산세 부분, 경비는 5년간에 보면 정확히 1억이지만 이 첫 해에 너무 5년 전에 이게 많이 경비 처리했던 부분에 대한 이 가산세 부분을 다 합해보면 그것도 사실 되게 만만치 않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이제 세무조사할 때 주 타겟이 될 수 있다, 이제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요즘에 이제 세무조사할 때 사실 좀 약간 이슈가 되는 부분이 인터넷 결제하는 부분이에요. 이제 원장님들이 인터넷으로 뭔가 이제 결제를 하면 이제 뭐 이렇게 나오는 거죠. 카드 내역에 뭐 지마켓, 뭐 11번가, 뭐 LG U+, KG 이니시스 이런 것도 사실 원장님들이 뭐 이게 갑자기 3, 4년 뒤에 갑자기 세무조사를 3, 4년 전 거를 본다고 하면 사실 조사관님들도 정확히 명확히 알 수 없는 거고 저희도 모르고 원장님들도 사실 가물가물한 게 좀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제 근데 이제 세무조사 나오면 이제 이런 것들의 금액이 큰 거, 뭐 100만 원, 200만 원, 뭐 아니면 이제 조사관님 성향에 따라 다르겠지만 50만 원 이상 이런 것들에 대한 이런 인터넷 결제건들에 대해서 이제 원장님들한테 다 내려고 추려서 소명하라고 이제 요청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큰 금액들은 당연히 이제 소명 요청이 올 수 있다라는 걸 감안해 주셔서 금액이 좀 100만 원 이상 뭐 이런 큰 금액들은 이제 그런 것들을 구매하실 때 뭐 약간 내역서 정도는 이제 출력을 해서 당연히 병원 경비를 썼다면 내역 그걸 출력을 해서 보관을 하는 게 나중에 이제 세무조사 할 때 이제 어느 정도 빨리빨리 대응을 할 수 있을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게 나중에 세무조사가 돼서 그때그때 다 하나하나 이제 다 찾아보고 한 경우에 사실 되게 엄청난 시간을 필요로 하는 거기 때문에 큰 이제 부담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세액공제 부분도 이제 들춰볼 수가 있어요. 뭐 아시겠지만 원장님들은 이제 고용증대 세액공제 뭐라든지 사회보험료 세액공제, 전년도 대비해서 올해 고용을 증가했다면 이제 크게 세액공제를 받아서 절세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이제 세무당국은 세무조사 나오면 재계산을 요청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맨 처음에 세액공제를 적용했던 부분에 대해서 계산 근거라든지 금액이 산출된 이 계산의 흐름을 그래도 어느 정도 세무사 사무실에 요청을 해서 자료를 정확하게 갖추고 있는 게 나중에 세무조사할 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것으로 이제 코로나 시국에도 세무조사가 나오냐라는 이제 질문들이 많은데 그거에 대한 답변을 드렸고요. 결론적으로는 진짜 많이 나온다, 이렇게 결론을 내드리고 싶습니다.